제가 좀 슬프게 생각하는 게, 요즘 어머니들, 어떻게 대한민국 어머니들이 세계 1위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교육열.
교육열도 그렇고, 네.
근데 안타깝게 노벨상은 왜 안 나올까요? <laughs> 네, 저는, <laughs> 네, 이렇게 패드로 하는 학습 너무 쉽게 하고 계시거든요.
네네. 어,
사실은 이제 뭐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는 의사협회에서 뭐 딱 18개월 이전에는 절대 안 되고 6세 이전에도 안 된다를 기본 하에 놓고 공고사항으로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네네네. 음, 음, 음.
근데 저희는 나중에 초등 가서 교과 학습에 용이하다는 이유로 어린 아이들이 너무 빠른 시기에 패드 학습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저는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어, 그렇죠.
왜 우리가 20년, 30년 뒤에 내 아이가 직업인으로 살아갈 때 어떤 세상일까를 고민을 해보셔야 되냐면 그 세상을 아는 만약에 아 우리 아이가 그 시대에는 이런 직업인으로 가려면 이러이러한 두뇌를 가져야 돼 라고 만약에 알고 가신다면 절대 패드를 주지 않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제가 현재 광주에서도요, 정말 이런 걸 알고 교육하시는 분들은 절대 주지 않습니다.
음, 네.
네, 뭐 미국, 뭐 여러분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빌 게이츠나 스티브 잡스도 왜 그들이 그걸 개발한 사람들이 자기 자녀들에는 안 줬을까요?
그래요. 음,
거기에 있는 내용들. 그러면 솔직히 패드에서 우리가 아이들이 습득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게 네이버에 치면 다 볼 수 있는 것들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어떤 액션이 있다고 하더라도 지극히 그 패드 안에 어떤 한정적인 것일 텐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패드 학습을 아무렇지 않게 하는데 특히 남자아이들은 매우 위험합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디지털 문화가 좀 그 편리함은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뇌를 사실 좀 표현이 뭐합니다.
네. 네네.
먼저 멍청하게 만들어 버리는 그런 또 아, 악조건이네요.
그렇죠. 네네.
자, 우리 이런 선물 사주지 마세요.
네.
이게 뭔가요?
네, 자동차 장난감. 네.
음,
사실은 제가 좀 유난스러워요. 그래서 요즘 남자아이들이 다 웬만하면 자동차 장난감 들고 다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근데 여자아이들은 줘도 잘 안 가지고 놀아요. 네, 엄마 뱃속에서 응아하고 태어날 때 우리가 이제 아주 미세한 차이긴 하지만 남자아이 뇌랑 여자아이 뇌랑 달라요.
어, 음, 네.
자, 그래서 남자아이들은 이제 속도감 있는, 그러니까 오른쪽 우뇌적인 성향이 좀 강하거든요.
음, 음,
근데 오른쪽 왜, 그래서 남자들이 왜 좋아하는 게 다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솔직히 자동차를 왜 좋아할까요? 아이들이. 남자아이들이.
이렇게 굴러다녀서 그렇지 않아요?
네, 그렇죠. 만약에요, 자동차의 바퀴를 다 빼보세요. 그렇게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뭐 만약에 여기에다가 바퀴를 달아놓고 이걸 주면 네, 그 아이는 이걸 좋아하게 돼 있어요.
음,
즉, 그 바퀴의 그 속도감 속성 때문에 이걸 좋아하는 거지, 자동차, 나 남자니까 자동차 좋아, 이거 아니에요.
네네네. 음.
바퀴 다 빼면 안 좋아해요.
어. 아, 그렇군요.
네, 그 굴러가지 않는 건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게 왜 나쁘냐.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빌도 계속 돌아가는 건 제가 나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네.
남자아이들이 이거를 가지고 놀지 뭐 보세요. 하루 종일 이걸 가지고 놀아요. 애들은 온 전체를 다 손가락도 쓰고 시각, 듣는 거 써야 되는데 이 바퀴 속도감에 집중을 하다 보면 듣기가 저하돼요.
음.
듣기가.
네네네.
근데 특히 이게 만 24개월 이전이다. 그러면 극단적으로 나쁜 거예요. 왜냐하면 남자아이들이 왜 이렇게 말귀도 더 못 알아듣잖아요. 그런 이유가 듣기 영역에 이 측두 영역이 남자아이들이 좀 낮아요.
그렇다고 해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시각적인 걸 주게 되면 스마트폰이나 이 속도감이나 이게 주게 되잖아요. 그럼 듣기는 더 안 돼요. 아마 대표님도 막 좋아하는 영화 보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우리 사모님께서 부르시면 잘 못 들으실걸요? 이게 남자들은 이게 훨씬 더 안 돼요.
그렇죠. 네. 음.
여자들하고 달라요. 근데 이제 왜 안 되는지는 오늘 다 말씀을 못 드리죠.
네네네네.
공부하러 오시면 네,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요. 네네.
네.
자, 이제 화면을 또 이제 제가 또 넘겨서 이렇게 또 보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아까 책장인가요, 이게?
네, 네, 말씀. 더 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가 또 컷을 넣습니다.
네네. 음.
네, 유아 스마트폰 증후군 생각보다 많이 심각하고요.
아, 그렇군요. 네. 음. 음.
솔직히 저는 왜 이 얘기를 아무리 강조를 해도 이게 많지 않다고 생각을 하냐면, 내가 정말 여러분들은 여기에 들어오시는 우리 어머니들은 아이들을 정말 사랑으로 다 키우잖아요. 누군가는 유해한 환경을 줘서 이런 디지털이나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익숙한 아이들로 키우면 결국 그 아이들과 섞여서 같이 살아야 되는 게 세상이잖아요.
지금 우리 어머님들이 그러면 스마트폰도 만약에 주지 말라. 예를 들어서 우리 어머님 중에 한 분이 이혜진 님이 자동차 없이 스마트폰을 뭘 갖고 놀아야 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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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고 지금 질문을 주셨는데.
네. 지금 오늘 이 순간요, 어머니.
네.
자, 집에 있는 냄비 있죠? 냄비.
아, 냄비.
네, 집에 우리 갖가지 냄비나 그릇 뚜껑 이런 거 이렇게 닫는 그런 케이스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런 냄비에다가 어머니가 뭔가를 하나씩 넣어주고 그걸 가지고 놀 수 있는 환경을 줘보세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요, 자, 주변 사물인 게 민감성이거든요.
음.
주변 사물이나 어떤 변화에 관심이 많아야 돼요.
네네네.
그리고 창의력이라는 건 뭔가 궁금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예를 들면 스마트폰이나 자동차 장난감을 주지 않고
음.
먼저 아이들이 주변 사물에 대해서나 또 집에 있는 거 이런 것들을 가지고 놀 수 있는 환경을 줬다면 이 아이는 그것만 좋아하지 않아요. 이거죠. 제가 이제 추구하는 게 뭐냐면 제발 만만한 아이로 키우지 말아라. 이 어떤 거냐면 스마트폰만 가지고 노는 아이, 자동차만 가지고 노는 아이 만드시면 큰일 나세요.
아, 그렇군요. 음.
자, 책도 잘 보고 일반 단순해 보이는 뭐 블럭이라든지 이런 거 또는 집에 있는 어떤 도구 같은 거 이런 것도 잘 가지고 놀고 이것도 가지고 놀 수 있으면 좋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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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먼저 주면 이 뇌라는 게 어른처럼 아, 이거는 내 인생이 나쁘니까 내가 안 해야지 이럴 능력이 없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것만 좋아하는 아이로 결정돼 버리죠. 이게 무섭다는 거죠.
그렇군요.
네네.
우리 예진님은 따로 비싸게 주고 살 필요가 없었네요. 어? 좋은 아이템이라고 또 이렇게 또 답변도 해주시네요.
네네네. 그 자동차 미니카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네네네.
저는 적극 안 하시길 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궁금증이 해소될 때까지 제가 30여 년 동안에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드릴 수 있습니다. 한번 오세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사운드북도 안 되나요? 뭐 이렇게 됐네. 사운드, 어, 그렇죠?
뭐, 아우, 나쁘진 않죠.
네네.
네, 네.
그래요. 네. 자, 이제 또, 음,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운드북만은 안 됩니다. <laughs> 네.
음,
네, 그래서, 네.
디지털에 집중하고 있는 내 아이의 집중력은 진짜일까요?
가짜죠.
가짜일까요?
가짜죠.
가짜죠?
네.
가짜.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이 스마트폰이나 패드로만 하는 거 외에는, 그러니까 요즘은 또 패드로 이렇게 선생님들이 가정 방문을 다니면서 패드 일주일에 한 번씩 선생님이 오시는 학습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네네네.
어머니들 저는 우리 아이가 과연 선생님하고 놀이 시간을 기다릴까요? 패드나 스마트폰을 이렇게 쓸 수 있는 그 시간을 기다릴까요? 한번 궁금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네네네. 자, 영유아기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 이랬다 저랬다 하는 감정은 no. 이거에 대한 내용이 뭐 어떤 내용인가요?
네. 네, 사실은 대체적으로 저희도 이제 엄마 역할을 하지만 뭐 엄마가 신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많은 이론 체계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엄청난 게 많아요.
네네네.
그런데 중요한 건 나도 그렇게 하고 싶죠. 내가 이 그렇게 안 뭐 화를 내지 말아라 하는데 화를 안 낼 수 없는 상황 또는 그거를 조절하기 힘든 또 내가 나라면 어쩔 수 없잖아요.
음,
그런데 분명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아이들은요 일관성이 없는 걸 제일 두려워해요.
네네네.
그러니까 엄마가 왜 대체적으로 제가 이제 상담, 치유를 받아야 될 아이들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두 부류가 극과 극으로 나눠집니다.
음, 네네네.
엄마가 아무런 표정이 없는 엄마. 아이들은 이제 스마트폰이나 이런 속도감이 심한 교구가 이렇게 장난감이 나쁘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이들은 세상이라는 걸 엄마 표정에서 배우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아주 그 미세한 것들에서 감정을 읽는 이런 것들을 배우는데 엄마가 표정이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어,
저는 엄마가 되면 꼭 필수 아이템, 손거울을 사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늘 봐야 돼요. 아, 내가 우리 아이한테 충분히 표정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지 이걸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애가, 이거죠.
음, 음.
뭘 애가 엄청 뭘 쇼를 했어요. 그럼 애들은 이제 그 반응을 보고 싶어 하잖아요. 엄마 나 좀 봐.
그렇죠. 그렇죠.
이러는데, 잘했어.
네네네네.
또 뭘 잘못해도 그러면 안 돼.
아,
아주 표정이 없어서 아이가 엄마의 감정을 명확하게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엄마가 분명히 그거 하지 마. 그러면 혼난다. 이렇게 말했는데 애는 그 간을 못하니까 할 거 안 해요.
음,
근데 갑자기 엄마가 거기에 어떤 제재를 가하거나 하면 아이는 혼란을 겪죠.
음, 음, 그렇겠군요.
소통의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반대로 이랬다 저랬다 너무 이게 제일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엄마가 똑같은 상황에서도 오늘 화를 내요. 근데 또 똑같은 상황에서 괜찮아가 돼요.
음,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이들은 모든 걸 아까 말씀드렸듯이 감정의 뇌로 모든 거를 받아들이기 때문에요.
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엄마가 일관성이 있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거는 되는 것, 이거는 안 되는 것.
음,
그러니까 우리 엄마들이 못하는 게 우리 한국 사람들이 우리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내 것, 이건 내 것, 이거는 네 것, 이거는 우리가 써도 돼, 우리 것. 이런 어떤 영역들을 사실은 영아기 때부터 아이들한테 친절하게 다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음, 그렇군요.
네.
이게 엄마의 역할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는 걸 아마 오늘 그 강의 들으신 분들은 아마 그러니까요.
너무 중요하죠. 네.
네. 그리고 또 엄마가 적극적인 표현이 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네.
네. 그래야지 우리 아이들도 아, 내 엄마가 나를 좋아하고 있구나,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음, 그럼요.
예. 표현을 안 해주면 못 느끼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요즘 엄마들이 그 수유를 할 때도요, 바운스에 눕혀놓고, 이게 수유 젖병을 주고, 한 손으로 엄마들이 스마트폰을 보고, 네.
음, 음. 아, 그래.
<laughs> 맘스데이에 참가하시는 어머니들은 아니시겠지만, 네, 절대로 안 됩니다.
네네네네. 그래요, 네.
네.
자, 오늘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말씀을 주신 내용에서, 자, 지금 잠깐 제가 돌발 퀴즈가 아까 내신 분들, 제가 5분, 추첨 먼저 하고 또 바로 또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아유, 많이 보내주셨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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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몇 분이나 오신 거예요?
아니, 지금 많이 보내주셨죠? 자, 5분 제가 먼저 드릴게요.
어.
자, 키즈에이원 광주 전남 본점, 뭐 앞이나 뒤나 제가 <laughs> 똑같이 하겠습니다. 자, 0901, 0901. 자, 첫 번째 분, 자, 두 번째 5706, 5706. 그 다음에 세 분, 8901, 8901. 그 다음에 8988, 8988. 한 분 더 남았죠? 자, 1164, 1164. 자, 이렇게 해서 선착순으로 5분 제가 발표를 해드렸습니다. 문제가 너무 쉬웠나요? <laughs> 네.
<laughs> 마음에 드는 문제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쪽에 방송하는 이 장소는 농성동에 있는 키즈 에이원 전남 광주 본점이라는 곳입니다. 정답 맞추신 분 축하드리고요. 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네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어서 이제 또 가볼까요?
네. 네. 이걸 제가 체크 사항을 몇 개를 해놨는데요. 한번 여러분들 오늘 맘스데이 오시는 어머니들 한번 다 해보세요. 여기에 전체 해당이 된다 그러면 꼭 저를 찾아와 주시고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근데 우리 어머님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한번 체크를 한번 좀 쭉 해보세요. 체크를 해주시면, 과연 내 아이가 지금 여기에 몇 개 정도 체크가 되는지, 또 우리 이제 엄마 입장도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혹시나 그런 체크가 많이 된다고 하신 분들은 우리 또 상무님 찾아오시면 또 거기에 대한 상담도 이렇게 도와주신다고 합니다.
네.
네네. 이게 내용이 좀 많네요. 준비되지 않는 임신으로 갈등을 겪었다.
네.
아.
왜냐면 아이들은 왜 이런 경우 있잖아요. 아이를 이제 첫 아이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뭐 둘째, 셋째를 이렇게 낳다 보면 엄마는 하나인데 애들이 다 달라요. 그죠? 심지어는 제가 새쌍둥이 회원도 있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한날 나왔잖아요. 근데 세 명 다 같지 않아요. 다 달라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 아이들은 어떤 임신 중에 태어나기 전에 기질은 결정이 되죠. 근데 그 기질을 결정하는 요소 중에서 아마 여기가 체크가 다 된다고 하시면 되게 이제 예민하고 까다로운 기질의 아이가 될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 대략 우뇌 성향이 있는 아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요런 아이들은 엄마가 양육하는 방법이 엄마의 방식이 충돌이 되면 이 아이들 너무 힘들어요.
네네네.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내 아이가 타고난 기질에 맞춰서 양육을 할 필요가 있는데 사실은 엄마들은 그런 거에 대한 정보가 없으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 뭐 출판사를 통해서 얻은 정보들이나 또는 뭐 요즘은 블로그 뭐 이렇게 많이 하는데 좀 명확하게 내 아이에 대한 거를 체크하시고 양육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이거 지금 우리 어머님들 화면 띄워 있는 거 일단 이제 녹화되기 때문에요. 나중에 녹화본 보시면서 이거 체크리스트 하나 만드셔가지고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내용들이 좀 다양한 내용들이 있어서 나중에 추후에 방송 끝나고라도 녹화본을 보시면서 체크를 해주시고, 혹여나 아, 이게 나하고 해당 사항이 너무 많아 이런 분들은 우리 상무님하고도 상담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내 아이 반드시 행복한 영재를 키우는 것에 대한 해답.
네. 부모죠.
부모인가요?
네.
그래요.
이제 사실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태교가 뭔지 모르는 아주 무지한 엄마였고요. 뭐 3세 이전에 아이들 뇌 발달이 어쩐지에 대한 지식도 없었을 뿐더러 그래서 너무 힘든 육아를 했어요.
네네네네.
그래서 정말 많이 울면서 육아를 했고 그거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고 했던 부분에서 부모 역할에 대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해서 저는 이제 제가 부모님들께 드리고 싶은 거, 그러면 부모라는 건 다 알아요. How, 어떻게 하냐는 거죠.
음,
어떻게 역할을 해야 되냐는 거죠.
음,
어마어마한 논리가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1번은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해드린 것들이 뭐냐면 태내 환경 체크하셔야 되고요.
네네네.
지금 이제 오늘 여러분들 집에 아이가 있는 공간을 한번 둘러보세요.
음,
그래서 내 집에 유해한 환경들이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아이를 사랑하니까 단순한 장난감들 많이 사주죠.
음,
사실은 그러니까 내 아이가 무엇을 가지고 노느냐가 내 아이의 성격이 되고요.
음,
또 내 아이의 지능이 될 거고요.
그렇겠네요.
나중에 직업하고도 연관이 있겠죠. 근데 지금은 두뇌가 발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현명하게 부모가 어떤 프레임을 줘야 되는 거죠.
음,
즉 우리가 솔직히 유치원은 당연히 보낼 줄 알아요.
네네네.
그죠?
네.
그리고 제가 유치원에 계신 원장님들한테 여쭤봐요. 아, 우리 아이가, 어떤 아이가 예를 들면 문제 성향이 있어요. 그럼 이 문제 성향이 유치원 다닌다고 금방 사라지나요?
안 되죠.
학교 선생님들한테 여쭤봐요.
음,
마찬가지예요. 선생님들이 아무리 애정을 주고 해도 안 되는 건 안 돼요.
음,
학원의 원장님들한테 제가 질문합니다. 원장님 정말 똑똑한 아이는 원장님이 그 애를 특별히 엄청 케어를 잘해서 그러나요? 아니라는 거죠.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몇 개만 있으면 사실 우리 아이 양육하는 거 뭐 행복한 영재 너무 너무 쉽거든요.
네네네네. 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거에 대한 어떤 지식들이 아직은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이제 그 고민이 많으신 우리 어머님들 많이 계실 거예요. 정말 내 아이 똑똑하게 기르고 싶은데, 어떻게 할 줄 모르고, 어떤 방향을 못 잡고 계시는 우리 어머님들 계시면, 우리 상무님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상담하셔도 되고요.
맞습니다. 네.